대한민국을 책임지는 개그맨들이 한자리에 모였다. 개그 콘서트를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웃음을 선사하는 개그맨들이 팬들과 유쾌한 만남을 가졌다고 하는데요. 그 현장으로 함께 가시죠. 매서운 기운이 가시지 않은 추운 날에도 불구하고 한켠에 모인 많은 사람들, 여기도 북적 저기도 북적, 무슨 일인지 궁금한데요.
네, 안녕하세요. 개그맨 김지호.
네, 저는 이동윤.
안녕하십니까. 개그맨 양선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야!
네, 저희가 여기를 왜 왔냐?
네.
네, 저희가 일을 쳤습니다.
저희가 사고 쳤습니다.
네, 크게 쳤어요.
네. 네, 강...
저희가 포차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맞습니다.
네.
예, 이제 많은 연인분들과 친구분들 그리고 회식 자리 그런 모든 곳에 메카가 될 수 있는 그런 장소를 저희가 마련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많은 분들 많이 찾아와 주시고 즐겨주시기 바랄게요.
네.
감수성에 능청스러운 장군 이동윤 씨와 오랑캐 김지호 씨, 그리고 많은 사랑을 받은 발레리노에 이어 용감한 녀석들로 다시 한번 인기몰이에 나선 양선일 씨가 고사를 지내기 위해 나란히 섰는데요.
이거 돈 넣어야 돼요.
돈 넣어야지. 예. 너 아주 너, 너.
사뭇 진지한가 싶었더니 역시나 재미있는 면모는 감출 수가 없습니다.
아니, 나 지갑 있는데 다 넣죠?
연신 옥신각신하면서 진지함보다는 즐거운 분위기를 이어가네요.
자, 오만 원 넣겠습니다. 오만 원.
어, 나는 귀 여기다 넣겠어. 네. 자,
아니, 얼굴이 되게 정감이가. 대박 나세요! 우후!
굉장히 분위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자신만만입니다. 잘 될 것 같습니다. 네, 아주 잘 될 것 같고, 많은 분들이 근데 도와주셔야 잘 되는 거죠. 저희 힘듭니다. 그러니까 많이 도와주시고요. 많이 찾아와 주시고, 여기 불쌍한 어린 양 있잖아요. 보세요.
팬과의 기념 촬영에 선뜻 나선 김지호 씨, 불쌍한 어린 양이 아닌 친절한 양으로 인정합니다.
어, 일단은 오늘 저희가 오픈식이기 때문에
요런 거, 요런 거 저희가 준비한 거, 요런 거.
네, 직접 준비했습니다. 네, 깜짝깜짝 놀라는 이벤트, 엄청난 이벤트가 있으니까요. 한번 이따 지켜보시면 아시겠습니다. 네.
자신만만하게 밝힌 이벤트는 과연 뭘까 했는데 바로 깜짝 거리 사인회였습니다. 찬바람을 뚫고 과감하게 거리로 나선 이동윤, 김지호, 양선일 씨. 이들의 등장에 거리는 금세 즐거움으로 가득 찼는데요.
제 안쪽에서 자, 줄을 네, 안쪽으로 서주시면 저희가 개그 콘서트 하시면 됩니다.
제일 씨,
갑자기 제작진의 이름을 묻는 이동윤 씨, 막무가내로 사인을 해서 손에 쥐어주네요.
예!
팬들과의 유쾌한 만남을 이어가는 세 사람, 춥진 않으세요?
추운데요. 많은 분들이 계셔서 괜찮아요. 따뜻해요. 네, 이분들이 다 위로 올라갔으면 좋겠어요.
연락해주세요.
우리 이티엔 시청자 여러분들 많이 찾아주시죠. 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아!
한편 실내에서 종횡무진 중인 낯설지 않은 이 사람, 일 년 만에 개그 콘서트로 복귀한 홍인규 씨였는데요. 꺾기도라는 코너를 선보여 어이없는 말장난 개그로 폭발적인 반응과 사랑을 받고 있죠. 이날도 역시 깜찍한 깨방정으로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이어갑니다.
아, 선생님! 아, 감사합니다! 자, 오픈 날인데도 이렇게 꽉꽉 차서 정말 기분이 뿌듯합니다. 아람지? 이 뿌듯합니다. 아람지? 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더욱더 이렇게 많이 찾아주시고요. 항상 이 술만 있는 곳이 아니고 재미가 있는 곳, 개그락포차 많이 많이 찾아와 주세요. 요럴레이! 요럴레이!
개그 콘서트를 든든히 지키는 재미있는 코너, 감수성과 새로이 사랑받고 있는 꺾기도, 용감한 녀석들에서 맹활약 중인 개그 사인방들과 유쾌한 만남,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보기만 해도 웃음이 절로 나는 유쾌한 개그 사인방, 앞으로도 쭉 대한민국의 웃음을 책임져 주세요.